지금 제가 채팅창을 지금 켜놓고 있는데 채팅창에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오.
오늘 아주 반가운 얼굴 있잖아요. 우리 픽송!
아, 그쵸.
오.
아, 픽송.
네, 민기가 너무 보고 싶어서 이제 기다려주신 우리 에이티니 분들께 인사를 한번 제대로 시원하게 멋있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민기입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이제 공식적으로 이렇게 처음으로 참여하게 됐는데 사실 많이 긴장이 돼요. 근데 이렇게 멤버들이 너무 잘 반겨줘서 너무 고맙고 저도 댓글을 보고 있는데 너무 많이 반겨주셔서 행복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재밌는 시간, 행복한 시간 많이 즐기면서 나갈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너 많이 긴장되는구나.
아, 나 지금 돼요?
같이 함께하는 것 같고 느낌도 되게 좋고.
맞습니다. 민기도 댓글 읽고 있으면 뭐 하나 읽어주세요.
네, 이제 오, 댓글이 되게 많이 달리는데 뭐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자 이런 댓글도 있고요.
네.
뭐 이런 댓글도 있고 되게 글이 되게 빨리 올라가가지고
좋습니다.
해진다고.
정신을 못 차리겠지?
뭐 애들아.
자, 민기 씨.
사랑으로
네.
오랜만에 하니까
또 혼줄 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지?
민기 씨 빨리 익숙해지시란 말이에요.
아, 적응해.
이게 속독법이라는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조금씩 갖춰야 될 것 같아요.
어. 감을 잃었어, 감을 잃었어.